안녕하세요. 화학 독서 토론 강의를 하고 있는 박선영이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세계사를 바꾼 열두 가지 신소재라는 책인데요. 인류가 수천 년간 문명사회를 일으켜오면서 발견했던 수많은 재료들 중에서 세계사의 흐름을 바꿀 만큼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온 대표적인 열두 가지 소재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는 책입니다. 어, 금이나 철, 고무, 알루미늄, 플라스틱, 실리콘 등 새로운 재료의 발견이 인류 역사에 미친 영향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고 앞으로 어떤 새로운 재료가 등장해서 우리의 미래를 바꿔놓을지도 함께 생각도 해보고 또 재료과학의 발전에 순기능과 역기능에 대해서도 토론을 해보는 그런 수업입니다. 요즘 세계는 다양한 첨단 소재를 개발하기 위해서 소리 없는 전쟁 중이다 라고 할 정도로 새로운 재료나 소재를 개발하는 것에 대한 관심이 급증하고 있는데요. 경제와 산업의 발전의 중심에는 항상 과학기술 개발이 중요한 역할을 하는 만큼 재료공학이나 신소재공학 연구원을 희망하는 이과생들뿐 아니라 향후 미래 산업과 경제를 예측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상식을 쌓을 수 있는 수업이라서 문과생들에게도 유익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